영웅 가수님께 정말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은 사랑은 발이 없어서 사람들의 가슴을 뚫고 들어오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수님의 사랑은 발이 없지만 우리 가슴을 깊이 뚫고 들어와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가수님의 목소리는 그저 노래가 아니라 우리의 지친 영혼을 어루만지고 힘을 주는 따스한 위로 그 자체입니다. 매 순간마다 가수님께서 전해주시는 사랑과 진심은 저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삶의 빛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어려울 때마다 가수님의 노래를 들으며 힘을 내고 가수님이 보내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지만 이 마음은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언제나 응원하며 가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만큼 더 많은 사랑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울산 파라다이스 드림 화이팅입니다.
네.